제스퍼고요. 오늘은 정크랫이 패치가 됐다는 소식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아침 일어나자마자 바로 녹화를 켜게 됐습니다. 자, 우선은 먼저 첫 번째로 근접딜이 개세졌어요. 근접딜이 명중 피해가 구십으로 늘어나고 폭발 피해가 이제 육십으로 감소를 하면서 합쳐서 이제 백오십 데미지가 됐다. 이 말인 즉슨 정크 뽕을 받으면 그냥 근접에서 애들이 다 한방이에요. 그냥 예를 들어서 내가 뽕을 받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제가 이제 딱 뽕을 받고 그냥 뭐 여기에 있는 애들이 두 명 있다. 한 발, 두 발 하면 그냥 끝이에요. 그리고 예를 들어 이런 파렴치한 트레 그냥 평타 안 되면 끝이에요. 야, 정말 시원하다. 네, 한 번 더 볼게요. 예. 근데 여기에서 끝이 아니에요. 그래도 이게 눈먼샷에도 이게 적용이 된다. 그러면 진짜 쌉 오피챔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거리별 데미지가 이게 정크에서도 적용이 됐다. 이게 최대 사거리에서 써보니까 칠십팔, 어, 칠십팔 정도 데미지를 있는데 이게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십오에서 이십오 미터 사이에 그 정도가 된다 싶어가지고 삼십 미터에서 한번 써봤거든요. 예, 똑같아요. 그냥 똑같이 이 최소 피해로 적용이 돼요. 저는 처음에 십오에서 이십오 미터 사이라길래 어? 그러면 삼십 미터는 어떻게 되는 건가 싶었는데 예, 그냥 똑같습니다. 그냥 뭐 최대 사거리는 그 이십오 미터 이상으로는 그냥 싹 다 칠십팔의 데미지를 입어요. 대충 여기쯤이 십오 미터인 것 같죠? 여기서 쏘면 그래도 데미지를 꽤 많이 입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뭐 보통 짱 바꿔 쏠 때 그럴 때 거리가 한 이 정도쯤 되죠. 이 정도쯤에서 이제 뭐 여기 벽이 있다고 칠 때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예, 데미지가 좀 낮아지긴 했는데 솔직히 저는 막 이제 짱 박고 쏘는 타입이 아닌 그냥 무지성으로 다가가가지고 하는 사람이라서 저는 이, 이거를 엄청 큰 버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그 이외에도 뭐 여러 애들이 패치가 됐긴 했는데 저는 정크랫만 예, 보도록 할게요.